네, 울산 북구 강동 신명 일원에 추진하고 있는 관광단지 조성 사업, 본의 아니게 여러 차례 헛발질을 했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습니다만은 관광단지 조성 과정의 핵심 관문이라고 할 수 있는 울산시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일단 조건부 통과했습니다.
조만간 울산시의 관광단지 지정이 예고되고 있는 등 후속 절차에 속도가 붙게 됐습니다. 전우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1월 울산시와 북구청 그리고 민간 사업자 등이 함께한 가운데 북구 신명동 일원에 울산 해양관광단지 조성을 위한 협약식이 있었습니다. 기존 강동 산하지구 관광단지 외에 신명동 일원 170만 제곱미터 부지에 체류형 관광단지 조성에 나서겠다는 다짐의 자리였습니다. 그동안 후속 절차를 밟아온 관광단지 조성 사업이 마침내 지난 26일 있은 울산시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통과했습니다. 교통량을 고려한 도로계획을 수립하라는 조건이 붙었습니다. 심의 과정에서 관광단지 명칭은 문체부와 산림청, 울산시와의 협의를 통해 기존 울산해양관광단지에서 울산의 대표적 상징물인 고래에서 모티브를 따온 웨일즈 코브 울산관광단지로 변경됐습니다. 사업 규모도 주민 민원 등을 반영해 당초 170만 8천 제곱미터에서 150만 6천 제곱미터로 다소 줄었습니다. 시행사는 이곳에 다국적 호텔 기업인 하얏트 호텔 350실과 200세대의 풀빌라, 의료 휴양시설인 600세대 규모의 얼라이브 센터, 스피드 테마파크 등의 휴양 오락시설, 그리고 18홀 대중제 골프장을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투입되는 사업비만 7,445억 원에 달합니다. 시행사 측은 관광단지 조성을 통해 1,800여 개의 일자리 창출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내년 1월경에 관광단지 지정이 완료되면 연말까지 사업 조성계획 인가를 득하고 곧 바로 착공에 들어갈 계획으로 지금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1년간의 사업계획 수립 등의 과정을 거쳐 내년 말이면 관광단지 조성계획 승인 신청 작업을 마치고 교통영향평가 등 관련 기관 협의 등의 절차에 들어가게 됩니다. 관광단지 조성 사업은 오는 2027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울산시와 경주시 경계 신명동 일원에 추진되는 웨일즈코브 울산관광단지가 강동 해양관광 활성화에 큰 기폭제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jcn 뉴스 전우수입니다.